안녕하세요. K-팝의 소식을 들려드리는 DOYOURAM입니다. 오월에는 르세라핌의 언포기븐, 에스파의 Spicy, 아이들의 퀸카 등 걸그룹들이 놀라운 성적을 보여줬다면 유월은 보이그룹의 순서인 듯한데요. 컴백 전부터 K-팝 신기록을 세운 그룹부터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솔로 가수의 귀환 등 유월 컴백 아이돌들은 누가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K-팝 신기록 스트레이키즈. 스트레이키즈가 컴백을 알리자마자 역대급 신기록을 세웁니다. 정규 삼 집 파이브 스타를 발매한 스트레이키즈는 앨범 선주문 예약만 무려 약 오백십삼만 장을 기록하며 선주문 K-팝 역대 최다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이전 기록은 얼마 전 세븐틴의 에프엠엘로 기록한 사백육십사만 장이었죠. 당시 세븐틴은 초동 판매량 약 사백오십오만 장을 기록하며 역대 K-팝 초동 신기록을 세워 한동안 깨지지 않을 것처럼 보였는데요. 스트레이키즈의 선주문량을 보니 그 기록이 깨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스트레이키즈의 비약적인 판매량 증가는 이상한 일이 아닌데요. 작년 스트레이키즈의 성적이 굉장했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발매한 Ordinary와 시월에 발매한 Maccident가 모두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이백 일 위를 기록하여 많은 K-팝 팬들을 놀라게 했었습니다. 스트레이키즈는 그룹 내 프로듀싱 팀인 쓰리라차가 앨범의 전곡을 작사 작곡하는 자체 프로듀싱 그룹인데요. 정규 앨범이니만큼 이번 앨범 거의 모든 수록곡에 특별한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이번에도 노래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었죠. 빛깔나는 노래를 들려주는 스트레이키즈가 이번에는 어떤 놀라운 무대로 기록적인 성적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약 일 년 만에 컴백, 프로미스나인. 올해 초 많은 팬들이 프로미스나인을 걱정한 적이 있었는데요. 한 언론이 프로미스나인의 삼월 컴백을 예고했지만 모든 프로미스나인 멤버들의 소통이 멈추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재 프로미스나인의 소속사는 세븐틴과 같은 플레디스인데요. 플레디스가 과거 소속 걸그룹 애프터스쿨과 프리스틴을 방치하다가 해체시켰던 전적이 있어 팬들은 더욱 불안해했죠. 그러나 약 한 달 뒤 다시 멤버들이 소통을 시작하며 내부 사정으로 인해 컴백이 연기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월 공식 공지를 통해 프로미스나인의 컴백을 알렸죠. 컴백 일정이 밀린 것이긴 하지만 덕분에 프로미스나인의 팬들은 올해에도 행복한 유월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프로미스나인은 거의 매년 유월 활동을 해왔기 때문이죠. 특히 이번에는 데뷔 약 오 년 만에 나온 첫 정규 앨범이라 프로미스나인 팬들에게는 더욱 뜻깊을 것 같은데요. 정규 일 집 Unlock My World로 프로미스나인이 어떤 세상을 열어줄지 빨리 보고 싶네요. 히어로 임영웅. 이분의 컴백은 아이돌계에서도 주목할 수밖에 없죠. 첫 정규 앨범으로 초동 판매량 약 백십만 장이라는 놀라운 판매량을 보였을 뿐만 아니라 국내 음원 차트는 조금만 방심하면 임영웅의 노래로 줄 세워지는데요. 그만큼 국내에서는 어마어마한 팬덤과 대중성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인기를 얻게 되었지만 이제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힙합, 락 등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르는 올라운더 남자 솔로 가수인데요.
최근 My Little Hero를 통해 미국 생활을 보여주고 있는 임영웅은 분위기 넘치는 신곡 관련 컨셉 포토를 공개하여 유월 오일 신곡 발매를 알렸습니다. 음원 공개에 앞서 임영웅은 신곡을 유월 삼일 My Little Hero 이 화에서 소개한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도 막강한 음원 파워를 보여줄지 궁금해집니다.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페스타를 알고 계신가요? 유월은 세계적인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이 데뷔한 달인데요. 그동안 매년 유월이 오면 방탄소년단은 약 이 주간 매일 컨텐츠를 쉬지 않고 공개하며 아미들과 함께하는 축제를 보여주었죠. 이는 하이브의 다른 아이돌들에게도 퍼져서 지난 오월 르세라핌은 The First Family Party로 어마어마한 컨텐츠들을 쏟아내었죠. 이미 시작된 이천이십삼 BTS 페스타에 신나있는 아미들에게 더 반가운 소식도 있었는데요. 오는 유월 구일 방탄소년단의 완전체 싱글 Take Two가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방탄소년단 완전체 군백기를 맞이한 아미들에게는 정말 선물 같은 싱글곡이 될 것 같습니다. 놀라운 해외 인기 ateez. DOYOURAM이 굿즈 자랑 대회를 하며 체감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ateez의 해외 인기인데요. 많이 소개는 못해드렸지만 해외 팬들이 굿즈를 자랑하기 위해 보내준 메일을 보면 많은 해외 팬들이 ateez의 굿즈를 가지고 있었죠. 그렇기에 유월 컴백하는 ateez의 미니 구 집 The World Episode 투 Outlaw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더욱 기대되는데요. 작년부터 에이티즈만의 특별한 세계관으로 The World Episode를 앨범으로 풀어가고 있는 ateez. 이번 앨범에는 어떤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담겨있을지, 그리고 ateez 멤버들의 어떤 멋진 모습이 담겨있을지 기대가 되죠. 점점 성장해가는 에이티즈가 작년 아쉽게 넘지 못했던 초동 밀리언셀러를 이번 앨범을 통해 달성할 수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샤이니. 누난 너무 예뻐로 kpop 누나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샤이니가 벌써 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얼마 전 십오 주년 팬미팅을 진행한 샤이니는 팬들에게 어마어마한 선물 같은 소식을 전달해 주었는데요. 유월 말 진행하는 콘서트 그리고 컴백이었죠. 에스엠 언론홍보팀이 아직 기사로 내지는 않았지만 민호가 이미 라이브 방송을 통해 컴백 날짜를 공개했는데요. 오랜만에 완전체로 돌아오는 샤이니가 이번엔 어떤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흔들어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월이 걸그룹 대전이었다면 유월은 보이그룹 대전인 것 같죠? 여기에 기대되는 솔로 데뷔도 있습니다. 솔로 대전. 작년 뉴이스트의 활동 종료로 많이 아쉬워했을 뉴이스트의 팬들에게 유월은 바쁜 한 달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뉴이스트의 랩과 보컬이 다 되는 멀티맨 아론이 유월 일일 신곡 시차를 발표했습니다. 시차는 홀로 아시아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친 아론이 투어 무대에서 선보였던 노래이죠. 뉴이스트의 렌도 첫 솔로 미니 앨범 랑데뷰 앨범을 오는 유월 십삼일 발매하는데요. 뉴이스트 활동 당시 여러 능력을 보여줬기에 어떤 앨범일지 궁금해지죠. 그리고 최근 보이즈 플래닛의 엠씨로 멋진 모습을 보여준 민현이도 오는 유월 사일 대만 영화 여름날 우리의 콜라보레이션 음원 그게 뭐라고를 발매한다고 하여 뉴이스트 팬들을 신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엔시티에서도 첫 솔로 데뷔 멤버가 생깁니다. 바로 태용인데요. 오는 유월 오일 태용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총 일곱 곡의 노래가 담긴 첫 번째 솔로 앨범 샤랄라를 들려준다고 하죠. 거기에 새로운 소속사와 처음으로 새로운 솔로 앨범을 내는 몬스타엑스의 아이엠과 새 앨범 Realize로 어마어마한 스케일을 예고한 강다니엘까지 보이그룹뿐만 아니라 남자 솔로 대전까지 굉장히 치열한 유월입니다. 이 외에 새로운 그룹명으로 구십 년대 레트로를 선보이는 더 뉴식스, 힙한 분위기의 미니 육 집 하모니 올인으로 컴백하는 피원하모니, 공백기를 마치고 이 년 구 개월 만에 일곱 번째 미니 앨범 Subconscious로 돌아오는 브이에이브이, 청량에너지 I Need Love를 예고한 다크비, 유럽 투어를 성황리에 마치고 Love Part three Eternally로 돌아오는 위아이, 많은 보이그룹들이 유월에 컴백을 알렸는데요. 화려하고 멋진 보이그룹들의 무대들로 더위를 날릴 수 있는 유월이 될 것 같습니다. 유월의 컴백 아이돌 소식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응원하는 유월 컴백 아이돌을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DOYOURAM이 진행 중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내 굿즈 자랑하기. kpop 팬들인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애정하는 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 굿즈 하나씩은 있잖아요. 덕질 생활을 함께하는 아이돌 인형이라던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포토카드, 감동적인 사연이 있는 사인 씨디, 모든 공연을 함께 응원했던 응원봉 등 자랑하고 싶은 모든 굿즈를 굿즈의 이름, 가격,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굿즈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어주실수록 더욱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보내실 이메일 주소는 아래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앞으로는 루머 해명 영상도 더 많이 제작할 예정인데요. 긴 영상이나 쇼츠를 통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해명해볼 계획이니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한 해명 정보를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머 억까를 제보하는 링크도 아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사랑하는 아이돌들을 위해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pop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